사. 뭐야. 배민원입니다.
여기 확인해보세요.
예, 맞습니다. 많이 파세요. 에이, 계단 있잖아. 다 왔어, 다 왔어. 조금만 더.
예정에 없던 미션을 받게 된 어디든은 두 시간 동안 도전해보게 되는데.
두 시간 남았는데, 하, 큰일 났네 이거. 어. 어? 들어왔다. 하루엔소쿠 비에이치씨 사직점. 어, 어디야 이거. 아하, 수완역으로 가야 되네. 이거 빨리 처리하면 승산이 있어요. 문제는 일단 길 건너편에 있네. 사십육 분에 조리 완료 예정 시간이니까 직진해서 가도 되겠다. 차 별로 안 막히네요. 지하철이랑 같이 달리니까 이거 느낌 있구만. 지금 시간 다섯 시 사십 분, 남은 시간 한 시간 오십 분. 여기구만. 아, 배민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예, 밖에 있을게요. 조리 완료. 아, 이렇게 두 개인가요? 예, 많이 파세요. 어, 조심하시고요. 예, 많이 파세요. 갑시다. 픽업 완료. 삼, 이, 일, 땡. 비에이치씨 사직미남점. 일단 아직 조리 중이네요. 오케이, 도착해버렸어. 네, 배민원입니다. 밖에 있을게요. 오십 분. 어딜 가든 조대가 있다. 어, 조리 완료다. 오케이, 엔 칠 아이 일. Nice.
Nope.
어.
아, 나와 있었어. <laughs> 몰라. 언제 나와 있던 거야 이거. 에헤이. 야, 조리 완료 안 찍혀있고 콜라만 보이길래 포장 준비 중인 줄 알았더니 포장 완료된 게 옆에 세워져 있었네요. 가게 안에 들어가서 무조건 확인해야겠어 이제. 몇 분을 날린 거야? 한 시간 반 안에 여덟 건? 오케이, 목적지 도착. 아, 만덕 가는 것만 꼽네. 큰일 났구만. <laughs> 아이고, 만덕만 나온다. 뭐야 이게, 엘리베이터 없나? 아, 엘리베이터 없네. 아이고, 아이고. 아, 그 다음 픽업지 조리대기가 십이 분이네. 지금 너무 더워요. 아유, 우주복 입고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또 땀범벅 되겠네. 배민원입니다. 피알더블유아이오. 네네네. 대략 몇 분 정도 걸릴까요? 아, 밖에 있을게요. 삼, 사 분이지만 어, 한, 뭐, 한 팔 분? <laughs> 여기를 가려면 또 돌아서 와야 되네. 일단 이동하기 좋게 바로 신호 건너야 되니까 차 돌려서 진행 방향으로 준비합시다. 음. 아이고 더라. 어, 저 포장 중인가 보다. 뭐요? 아이고 더라. 아이고 더라. 여섯 시 십삼 분. 한 시간 이십 분 안에 일곱 콜. 조리 완료건이 없어요 오늘. 달리면서 빨리 땀 식혀야 되는데 아까 계단 올라갔다 온다고 몸에 열이 엄청나네요 지금. 어, 나왔다. 그래도 조리 완료 예정 시간에는 맞춰서 나오네요. <laughs> 초과 안 되는 게 어디야. 네, 수고하세요. 잘하면 성공할 수도. 일단 또 콜 받아놓긴 했는데 조리대기 있으니까. 현재 시간 여섯 시 이십 분.
다음 픽업지는 아까 갔던 비에이치씨 사직 미남점 왔던 길 되돌아갑니다. 지금 픽배 픽배는 엄청 가까운데 한 시간 안에 다섯 콜 가능할까? 큐이가 아이엑스 가져갑니다. 좋아 좋아, 콜라 없어. 바로바로. 남은 시간은 한 시간. 배민원입니다. 알에이씨지 가져갑니다. 끌바를 했어야 됐네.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사 분. 어? 삼 배차? 어디 가는 거지? 삼 배차 이거 설마 비마트 삼 배차인가? 큰일 났다. 수락해버렸어. 삼 배차 일단 동네 옆. 이거 완료하고 알뜰 하나 받으면 버저비터다. 마지막 배달지가 조금 멀리긴 한데 상관없지. 가는 도중에 알뜰 들어와라. 배민원 티브이브이에이치오. 아, 이렇게 한 세트인가요? 잠시만요. 이거 하나랑. 네, 많이 파세요. 아이고, 급하다 급해. 미션이 이렇게 위험합니다, 여러분. 너무 뛰어다녔더니 코가 나옵니다. 코가 나와. 네, 배민원입니다. 씨제트오팔 가져갈게요. 많이 파세요. 자, 켜진다. 가자. 바쁘다. 땀 좀 식힐게요. <laughs> 자, 삼 배차 세 번째 픽업지 도착. 배민원입니다. 티제이 일 씨. 예, 맞습니다. 많이 파세요. 갑시다. 이제 문제는 한 건만 계속 들어오느냐, 아니면 알뜰이 한 번에 들어오느냐. 지금 두 건 남았거든요.
일곱 시 삼 분, 남은 시간 이십칠 분. 일단 두 건만이라도 이십 분 안에만 처리하자. 아, 이번에 가는 집은 엘리베이터 없는 오 층 올라갔다 와야 되네. 오늘 땀 많이 빼네요. 호다닥 올라갔다 옵시다. 사. 뭐야? 설마. 사, 아, 맞네. 오케이. 사 층 없이 그냥 오 층인 줄 알았는데. 갑시다. 현재 시각 일곱 시 십이 분, 남은 시간 십팔 분. 아. 야, 두 콜 받으려면 어디, 어디로 가는 게 빠르려나? 남은 시간 십사 분. 아, 저기 계단 있던 것 같은데. 설마 계단? 에이, 계단 있잖아. 다 왔어, 다 왔어. 조금만 더. 오케이. 아, 예, 여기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고맙습니다. 오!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들어왔어. 빠바밤, 성공했습니다, 여러분. 아. <laughs> 뛰어다닌 보람이 있어. 아, 이제 평상시 모드로 갑시다. 바로 그냥 마음 편안해지는 이 우픈 현실. 가자. 음.